눈빛이 무서우면 눈치를 봐요.
머리 말리고 나면 뭐 그 에센스 끝에 바르고 손 닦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뭘로 닦을 건데? 빨리 가라 얼른.
I saw the birds and the bees start laughing at me. Put down that be sweet. Can't hop a fence to save my life. I've been a gym class disaster since 99.
아들이. 여기는 저희 엄마고요.
어머니.
저는 제 아들이고. 지금 이제 올해 6학년 됐고요. 13살 됐고.
아, 귀여워.
아, 이뻐라.
쟤한테 하나뿐인 <laughs> 분신 같은 딸이죠.
닮았다.
어떻게 이렇게 닮았어요?
닮았어.
너무 닮았어.
뭐 제 잘못인지는 모르겠지만 많이 산만하고요. 수업을 하거나 뭘 하면 자기가 흥미가 없는 거는 너무 산만하단, 항상 학교 다니면 선생님이 항상 산만하다는 소리를 항상 얘기했잖아요. 특기사항에다가 항상 기재가 돼요. 세인이 학교 가야 돼. 일어나.
기본이죠. 일단 기본.
아니, 그럼.
세인아 머리 감아야 된다.
알람인 줄.
세인아, 빨리 나. 머리 감고 말리면 시간 걸린다니까.
알았다고.
아침에 등교 시간도 항상 5분만 더, 10분만 더 가다가 계속 그것 때문에 실갱이하고 싸우거든요. 이게 그 때문에 하면 많이 좀 부딪히죠.
아니 엄마 머리 감고 오는데 어떻게 누룽지가 아직도 안 됐어? 머리 감고.
머리 말려.
<laughs>
로션 바르고 먼저 말려.
예, 예.
예, 예.
엄마 왜 빨래통 넣는다?
머리를 그거 하고 나서 빨래통 넣어야 될까? 머리 에센스 바르면 손 씻고 또 해야 될까? 그럼 어떡할 건데?
그냥 살아.
빨리.
아, 몰라.
야.
왜?
머리 말리고 나면 뭐 그 에센스 끝에 바르고 손 닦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뭘로 닦을 건데? 빨리 가라, 얼른.
명은 씨는 아침에 뭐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아, 기분 좋은 상태신 거죠, 지금?
평상시? 수건 가져와 빨리 해. 머리 말리면서 빨리 다 하고 에센스 발라. 두 번 일을 자꾸 하게 하지 말랬지, 엄마가.
죄송합니다.
세인아, 얼른 먹어라.
어?
얼른 먹어. 그만하고.
아니, 이제
아니야, 머리를 안 말렸는데.
머리 묶지 말고. 빨리 먼저 옷 갈아입어라, 옷.
아, 불편해.
밥은 어떻게
뭐 좀 하겠나?
머리 그 덜 말린 상태에서 이걸 하면 어떡하노? 빨리 옷 갈아입어라. 옷 어떡하나.
뭐 하라는 거야, 그래서?
밥
뭐 하라는 거야? 머리를 말리라는 거야? 옷을 갈아입으라는 거야? 뭐.
옷 입고 있냐, 세인아? 옷 입고 있냐고? 세인아, 정세인. 빨리 신나라, 얼른 불른다, 밥. 빨리 양말 신고 얼른 해.
아니, 엄마들은 좀 기다려주면 안 되나?
사랑이 밥도 줘야 되고. 일라면 사랑이 밥부터 먼저 주랬잖아, 엄마가. 일라면 사랑이 밥부터 먼저 주랬잖아, 엄마가. 예, 두 번, 세 번 얘기해. 바지 똑바로 입어라, 바지. 티, 주머니 다 티나잖아. 어떡해. 빨리 먹어라, 빨리. 밥 다 불른다.
응.
아니, 빠빠 먹어. 빠빠 먹으러 가. 머리 말리지 말라니까. 머리 말리지 말라니까. 젖은데 머리 그게 묶어 뭐 해야 된다. 더 좀 따 말려야 된다고. 묶지 말라고.
아, 좀 찝찝해. 아, 그거.
좀 뜨거워야 된다.
아, 이건 뭐?
아, 이거 어떡하지?
아니, 모르겠어요. 저는요, 제가 미혼이고 애가 없어서 그런지, 뭐, 윤지수 저자님은 지금, 아유, 네.
나랑 똑같아.
공감이 된다고 그러는데, 하고 있는데 자꾸 뭐 하라 그러고, 그럼 뭐 안 됐다 그러고. 아니, 불렀으니까 당연히 못했지. 그럼 난 왜 화를 내는지 모르겠어. 나 엄마들이 왜 자꾸 막 잔소리를 하는지 난 도대체 모르겠네.
아침에만 저는. 아침에 할 거 많은데 이제 학교까지 가는 시간이 뭐 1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면 20분에 등교인데 꼭 15분에 20분 다 돼서 막 빡빡하게 막 나가요. 그러면 저는 막 조마조마해서 막 뛰어가요. 막 가방 막 무거운 가방 들고 오면 엄마 입장에서는 막 속이 첨나는 거예요. 조금만 더 일찍 일어나서 좀 일찍 가서 좀 일찍 가방 내려고 좀 쉬고 있으면 되는데 촉박하게 막 15분에서 막 엄마 나 늦어서 가고 있잖아. 우산도 안 챙기고 막 뛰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비 맞아가 골딱 맞아가 머리 또 이렇게 해서 막.
아니 근데 지금 이 영상 지금 조금 약간 명은 고객님한테 좀 불리한 영상이에요. 우리가 가장 우리가 <laughs> 갑자기
엄마들이
딱 그 시간대에 영상이 7시 반에서 8시까지 30분이거든요.
아니 이해해요. 그리고 일상생활 영상 이렇게 보면요.
네네.
기본적으로는 딸이 그렇게 많이 산만해 보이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요. 그냥 뭐 요 정도 나이에 뭐 요 정도라면. 근데 어떤 면이 좀 보이냐면요.
네.
제가 봤을 때 이 따님은요, 기질이 slow to warm up이에요. 그러니까 slow to warm up은 뭐냐면 더딘, 느린 기질 이렇게 하는데요. 편안해지는 데까지 슬로우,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이런 뜻이거든요.
누룽지 먹을 거야.
아, 잠깐만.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탁 올라가면 잘 해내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명은 씨 같은 경우는 뭔가 싫을 때 싫어요 이렇게 하시는 편이죠.
네네네. 바로 얘기하죠.
네, 근데 이 딸 같은 경우는 싫은 마음은 분명 있어요.
네.
근데 이걸 표현할 때 약간 이런 애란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네네.
근데 이거를 싫어? 좋아? 싫어? 그럼 애가
그래요. 속 충분하죠. 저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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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을 해야 되는데.
그치, 선불나지. 네.
뭐라고요?
대답을 빨리 빨리 해야 돼. 속이 충분하게. 엄마 잠깐만. 이래요. 그러면 아니 싫고 좋고 얘기하면 되지. 뭐 그래? 할 게 뭐가 있어. 빨리 얘기해봐. 이러고 얘기해. 엄마 잠깐만. 엄마 막 저도 막 속이 충분해서 막. <laughs> 네네.
근데 이 아이의 그냥 특성이고요.
네.
이거는 좋다 나쁘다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보면 엄마의 지시가 다양한 종류로 계속
세인아, 얼른 먹어라.
아?
머리 묶지 말고. 빨리 먼저 옷 갈아입어라, 옷.
아, 불편해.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거 했다 다시 들어왔다 나갔다 이러니까 아이가 오히려 좀 더 산만하다고 느껴지지 않을까? 자기 스스로도 좀 진득하게 해보는 경험이 없으니까 산만함을 좀 부추기는 면이 좀 있지 않을까? 뭐 부모의 유형을 이렇게 뭐 어떤 엄마, 뭐 어떤 아빠 이런 거 많이 붙이잖아요. 우리 명은 씨는요, 빨리빨리 명은 엄마, 빨리빨리, 빨리빨리 엄마인데요.
네. 빨리빨리. 네, 네. 네.
저 사실 빨리빨리란 말을 세다가 포기했어요.
네. 빨리 나! 수건 가져와, 빨리 해. 머리 말리면서 빨리 다 하고 하면 어떡하노? 빨리 옷 갈아입어라. 옷 어떡하나 봐라. 세인아, 정세인.
이 빨리빨리의 3종 세트야, 엄마가 보니까.
오.
빨리빨리.
삼종이란.
왜냐하면 일단 말의 속도도 빨라요.
네.
네.
머리 말리고 나면 뭐 그 에센스 끝에 바르고 손 닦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뭘로 닦을 건데?
굉장히 말의 스피드도 빠르고요. 그다음에 아이한테 지시를 하는 이 내용이 굉장히 빨리 다른 주제로 바뀌어요.
머리 묶지 말고 빨리 먼저 옷 갈아입어라, 옷.
아, 불편해.
머리 그 덜 말린 상태에서 이걸 하면 어떡하노? 빨리 옷 갈아입어라. 옷 어떡하나 봐라.
맞아.
네. 이거에 대해서 너 아직 안 했지? 빨리 또 이거 해. 라는 엄마의 판단의 속도도 너무 빨라.
여기 빨래통 넣는다.
머리를 그 하고 나서 빨래통 넣어야 될까? 머리 에센스 바르면 손 씻고 또 해야 될까요? 그럼 어떡할 건데?
그래, 빨리빨리 엄마의 완전히 대표적인. 네.
평소에는 어떠세요? 평소에도 조금 급하신 편이세요?
네네네. 좀 식당도 서빙하고 나면 빨리빨리 손님 기다리니까 빨리빨리 해야 되는 것도 있고 자기 딸은 열심히 하는데도 제가 보기엔 속이 청불나는 거죠. 그럼 제가 막 하죠. 제가 막 여기 하고 막 이거 막 하고 시키는 것보다 내가 하는 게 속 편하다 싶어 제가 하는 거죠.
그럼 어때요? 물건 살 때도 고민 안 하고 바로 사시죠?
바로 사지. 바로 사지.
저는 마음에 들면 그거 딱 그냥 바로.
바로.
예.
네.
그렇지.
화끈하게.
백화점 가거나 차를 사거나 뭐 하면 바로 마음에 들면 바로.
차도요? 차도요?
예.
어머.
미용 이제 세미나 가면 제 차를 주차를 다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제 국산차 중에 그래도 제일 좋은 차인데도 제 차는 뒤로 놔둬버리고 벤츠차를 먼저 왔는 차를 뒤에 왔는데도 먼저 대주시더라고요. 제일 좋은 자리로. 그래서 그 다음날 열받아갖고 이제 벤츠 매장 가서 이거 사주세요. 해서 바로 사서 결제를 하고 타고 갔죠. <laughs> 정문대로 똑같이 옷을 입고 똑같이 해서 주차대주세요 하니까 차가 다르네요. 그러면서 이게 그러면서 이제 그걸 또 그렇게.
어머.
야, 무슨 벤땡을 레고 사듯이 사시는 거예요.
야, 그래.
좀, 예, 조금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오, flex시네.
그러면 천천히 많이 먹어 이렇게 말씀하실 때도 있으세요?
꼭꼭 씹어서.
그럴 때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꼭꼭 씹어라. 그냥 꼭꼭 씹어. 많이
빨리
빨리빨리 꼭꼭 씹어.
먹어.
빨리 꼭꼭 씹어라 그러잖아요.
어떻게 되나?
어저께 저희 딸이 <laughs> 제가 밥을 먹다가 제가 저도 모르게 라니한테 라니야 천천히 얼른 먹어. <laughs>
천천히 얼른 먹어가.
천천히 얼른 먹어.
제가 그랬어, 제가.
야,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라니가 눈이 동그래지면서 정말 천천히 얼른 어떻게 먹지? 그러면서 얘가 가만히 천천히.
이거 어때요, 이거? 천천히.
아이고, 그게, 야, 너무.
<laughs>
보통 저런 상황에서 아이가 지각을 하면 안 되니까 시간 맞춰 가는 건 연습을 시켜야 되잖아요.
네네.
우리 명은 씨는 어떤 면이 있냐면 그 과정에서 얘한테 중요한 해야 되는 것들을 다 해서 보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머리 감고 말리면 시간 걸린다니까. 머리 말리고 나면 뭐 그 에센스 끝에 바르고 사랑이 밥도 줘야 되고. 일라면 사랑이 밥부터 먼저 주랬잖아, 엄마가.
다 해서. 그러니까 보통 많은 부모들은 아이 이렇게 보고 있다가 늦었어요.
네.
그러면 너 머리 오늘 감지 마. 이따 갔다 와서 감아. 그냥 깔끔하게 빗고만 가. 머리 감을 시간 안 돼. 늦었으니까 빨리 가. 이렇게 하는데 제일 중요한 문제가 뭐냐면 이걸 이 아이가 다 판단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명은 씨가 그걸 다 지시를 하는 거예요. 이게 머릿속에 다 있기 때문에 이 지시를 no look 지시를 해.
수건 가져와 빨리 해. 머리 말리면서 빨리 다 하고 에센스 발라. 옷 입고 있냐, 세인아.
보지도 않고 뒤에 눈이 이제 있는 거예요.
네.
이걸 엄마의 머릿속에는 다 순서와 단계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얘가 이걸 스스로 할 수 있게 도와주셔야 되잖아요.
네네.
이걸 엄마가 다 지시를 하면 이 중간 과정에서 아이가 스스로 판단하는 경험을 많이 못해요. 네.
머리도 좀 덜 말려가지고 본인이 이제 그 교실에 가가지고 이제 개밥 신내가 나봐야 이게 무슨 냄새 하면 아유, 나 이거 꼭 말려야 되는구나.
그렇죠. 꿉꿉한 냄새도 좀 나봐야 돼요. 그래, 나봐야.
이걸 딱 알거든.
네네. 또 거기에 더해서 내가 이 상황에서 이 처리를 잘해내 라는 어떤 자기의 유능감을 경험을 잘 못할 것 같아요.
네.
뭘로 닦을 건데?
<laughs>
빨리 가라, 얼른. 머리 말리지 말라니까. 머리 말리지 말라니까. 젖은데 머리 그게.
얘네들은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많이 좀 억제하고 좀 표현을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더더더 마음을 표현할 기회가 더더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특히 감정, 자기의 주관적인 마음은 가족하고는 많이 표현하고 살아야 되거든요. 특히 어릴 땐 더욱이 부모한테는 이런 표현을 많이 해야 되는데 요 기질의 차이 때문에 감정을 많이 좀 이렇게 누르고 좀 억제하고 있는 편이기 때문에 요걸 제가 제일 걱정하죠.
막 나는 솔로나 다른 프로그램 나오는 거 막 잘 봐요. 점점 퍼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반에 다 알고 한 반 빼곤 다 알아요, 지금. 가게는 막 사람들이 사진 찍어달라고 찾아오고 밖에서 가족들이랑 코스트코 가면 막 사진 찍어달라고 그러고 막 그래요. 옆에서 엄마 백 들어주고 그냥 옆에서 구경하고 있어요.
음.
막 무뚝뚝한데 엄마는 막 엄마가 너무 표현을 안 해줘요.
어.
막 서운한데 엄마가 표현 안 하고 막 화내기만 해가지고. 화났으면 좀 이따 얘기하던가 아니면 좀 우울하면 엄마 혼자 있고 싶다거나 그러면 좋겠는데 얘기를 안 해줘가지고. 막 엄마가 기분 좋을 때도 제가 엄마한테 막 놀자고 붙이면 갑자기 확 짜증내. 그래서 화난지도 서운한지도 모르고 있다가 막 져줘요.
아.
막 눈빛이 무서우면 눈치를 봐요.
머리 말리고 나면 뭐 그 에센스 끝에 바르고 손 닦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뭘로 닦을 건데? 빨리 가라, 얼른.
동물원이요.
동물원, 동물원 같이 가는 거.
4학년 1학기 달성공원이요. 동물 구경하고 나들이 가고 김밥도 먹고 그랬어요.
좋은 추억으로 남은 이제는.
좋았어요.
아유, 네. 우리 세인이가 엄마를 무척 좋아하는데 그러면서도 엄마의 눈치를 보네요.
네. 네.
네. 어떠세요?
미안하네, 너무. 아, 따로 시간을 많이 가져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좀 많이 미안하네요.
인터뷰하는 1시간 동안 사실은 한 50분을 울었대요.
아유, 그랬구나.
계속.
네. 부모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 그렇다라고 생각은 안 해요. 그러나 또 아이들 입장에선 늘 마음에 뭔가 차지 않는 면이 있는 거죠. 평소에 감정 표현을 많이 안 하는 딸이라면 마음이 진짜 마음이 아프셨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혼자 두게 하는 시간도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일을 하니까 그래서 외로울까 봐 강아지도 일부러 이렇게 사달라 해서 해줬는데 강아지랑 또 엄마랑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평상시일 때 몰랐는데 제가 화면을 보니까 제가 고칠 부분이 너무 많다는 게 되게 많이 느껴지고 급한 걸 좀 고쳐야겠다는 생각 많이 드네요.
물론이죠.
진짜.
뭐 우리 애정 결핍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잖아요.
네.
우리 어른들도 나 애정 결핍 있나 봐 뭐 이러기도 하고 나 어릴 때 애정 결핍이었잖아 뭐 이러기도 하고 아이들은 언제나 나한테 가장 소중하고 중요하고 의미 있는 사람 대개는 부모죠. 늘 부모가 따뜻한 눈길로 사랑을 담아서 쳐다봐주고 실제로 사랑한다고 전달해주고 이것이 있어야 사람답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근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거 이제 애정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좀 덜 온다고 생각하면 덜 분명히 거기에 따른 반응들이 생겨나요. 어떨까요? 마음이 너무 힘들겠죠. 그리고 이 힘든 마음이 어떤 아이들은 짜증으로 표현하는 애들도 있고 신경질을 내는 애들도 있고 어떤 아이는 굉장히 위축돼서 이렇게 억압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을 거고 어떤 아이는 굉장히 불안한 모습들을 보인다든가 또 아이들은 불안하면 산만해지기도 해요. 네, 뭐 그래서 산만해졌다든가 부모로부터 사랑이 안 오면 포기하는 애들도 있지만 다른 데서 사랑을 찾아요. 그러니까 이제 더군다나 뭐 SNS 이런 것들이 워낙 활발하고 발달돼 있으니까 이걸 통해 이제 자꾸 나를 의미 있는 대상으로 여겨주는 사람들을 막 찾아요. 부모 자녀 관계를 이해하고 나의 가장 어떻게 보면 관계의 뿌리를 찾는 거에는 애착이 되게 중요해요. 이 개념은 뭐 너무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여러 번 또 하고 또 해도 네, 부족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 애착을 놓고 봤을 때 우리 세인이 같은 경우는 엄마가 너무 사랑하는 대상이기도 하지만 어떨 땐 좀 서운하고 밉기도 해. 왜냐하면 나 때문에 화가 난 거야? 아니면 다른 것 때문에 화가 난 거야? 이거 자체가 조금 불안정한 면이 있는 거거든요. 엄마가 목소리가 높아져도 나한테 화낼 일은 없어. 우리 엄마하고 나와의 관계는. 그러니까 나한테 얘기 안 하고 엄마가 목소리가 높을 때는 뭐 다른 일로 그러는 거겠지. 이런 게 이게 아주 그 믿음과 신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조금만 아니 뭐 이러면 날 싫어하면 어떡하지? 나를 미워하면 어떡하지? 근데 또 어떤 날 보니까 엄마가 또 너무 나를 또 예뻐해. 이러면 어떨 때는 엄마가 너무 좋았다가 어떨 때 막 미워 이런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 이게 불안정 애착 중에서 집착형이에요. 불안정 애착 중에서 집착형은요. 언제나 사랑을 갈구하는데 이걸 내가 확실하게 느끼게 표현해달라고 해요.
제가 그랬거든요.
네.
제가 그래요. 남자친구를 만나거나 누굴 만나면 확실하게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관심받고 있구나 하는 걸 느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